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자연 환경이 좋은 용문면 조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내 집 뒤편에 개발 여지가 없는 임야를 병풍삼은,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농림지역 내에 확 트인 조망권을 갖춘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전원 단지 내의 마지막 집으로 우리 집 프라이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우리 집은 완전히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주차 공간인데요. 시골 오시는 거, 기왕 시골 오시는 거, 이 정도의 주차 공간은 마련돼야 된다. 자, 뒤쪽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현재 자갈들, 이쪽 앞쪽으로 해서 자갈들 깔아 놓으셨는데, 이쪽도 정원, 정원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텃밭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매물이다. 지금 현재 우리 주택이 일 층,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분리, 분리해서 사용하셔도 된다. 이렇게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는 곳이 따로 마련되어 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지금 현재 파고라, 파고라 설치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 보는 산세뷰, 산세뷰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직선거리, 직진거리에 중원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집은 그냥 배산 임수형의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쪽으로 오시면, 내려와서 앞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길쭉하게 넓은 텃밭 공간 마련되어 있다. 자, 가림이, 가림이 없기 때문에요. 뭐를 심든 잘 된다. 이쪽도 텃밭 공간 넓지만, 자, 넓게 더 쓰고 싶으시면 뒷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쪽 공간 정원이라든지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다. 자, 주택 옆쪽으로는 이렇게 평탄지지만 나만의 공간, 파고라 공간 또 만들어 놓으셨는데 전원생활의 로망을 즐길 수 있는 주택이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데크라든지 그리고 앞쪽에 정원 관리 굉장히 잘 돼 있는 주택이다. 자, 우리 집 총 이백삼십사 평, 도로집은 스물한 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서른아홉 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사억 칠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택, 자, 아무래도 이제 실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다. 그리고 평탄지이지만 앞쪽으로 오시면, 자, 창으로 보는 이쪽 산세 뷰는 끝내준다. 아무래도 이제 앞쪽이 농지이기 때문에 가림이 없기 때문에 채광 또한 더더욱 끝내준다. 한평의 수묵화 풍경화를 본 듯한 조망권을 갖췄다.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자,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 아무래도 이제 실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이쪽 공간도 굉장히 쓰임새 있게 잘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옆쪽으로 자, 세탁실 다용도 공간, 이쪽 공간도 널찍널찍하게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다. 자, 매도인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다. 우리 집 보시면은 하나하나 벽면 하나하나부터 해서 관리 상태 최강이다. 앞쪽으로 오시면 일 층에 이제 방 하나 그리고 욕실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쪽은 붙박이장 시공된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그 옆쪽으로 보시면 깔끔한 깨끗한 욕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자, 이 층에 방 두 개, 욕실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기존에는 자, 따로 분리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곳이다. 이쪽을 막으시면 이 층 공간 따로 들어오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분리세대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쪽에 보조 주방 올라오시면 보조 주방까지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욕실 공간, 이 층 욕실 공간까지, 그리고 나머지 방 두 개, 그리고 아까 처음에 소디에 보셨던 테라스 공간까지. 자, 오늘의 매물 총 이백삼십사 평, 건평 서른아홉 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사억 칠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자, 우리 집 뒤로는 개발되지 않는 야산을 병품삼으로, 그리고 앞쪽으로는 중원천과 그리고 농경지로 가림없는 조망권을 갖춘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